18번 좌표 평면 위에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t가 x좌표, y좌표가 다음과 같을 때 속력이 루트 2, 2의 세제곱이다. 그때 시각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속력이라고 하는 거는 속도의 크기가 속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속도를 구할 겁니다. 미분을 하면 곱의 미분법, 미분 그대로 그냥 바로 풀어서 쓸게요. 더하기 그대로 미분 흰데 여기 마이너스 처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y좌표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는 게 y의 속도. 그러면 속도의 크기라고 하는 거는 루트 한 다음에 얘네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제곱, 제곱의 합이 되는 거죠. 루트 먼저 얘 제곱, 얘 제곱을 하게 되면 2의 2t제곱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이니까 1인 거죠. 1 마이너스 2ab 하게 되면은 2 사인 t 코사인 t 이렇게 나오고, 플러스 비슷한 방법으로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해주면 2의 2t 제곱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니까 1이 나오죠. 1 플 2 사인 t 플러스 코사인 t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는 없어지고요. 루트 2, 2의 2t 제곱 이렇게만 남는 거죠. 그러면은 루트 2, 2의 t제곱이 속도의 크기가 되는 건데, 그것이 루트 2의 2의 세제곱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는 3.